안녕하십니까. 미국 산업 복합기업 허니웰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익 전망을 상향 조정하는 자신감을 보여 주목받고 있습니다. 허니웰 인터내셔널은 최근 발표한 일 분기 결산에서 올해 연간 주당순이익 전망 범위를 십 점 이 달러에서 십 점 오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. 이는 다른 기업들이 관세 불확실성으로 실적 전망을 하향하는 추세와 대조적입니다. 일 분기 매출액은 팔 퍼센트 증가한 구십팔억 달러, 주당 순이익은 십일 퍼센트 늘어난 이 점 오일 달러로 시장 예상을 상회했습니다. 특히 관세 예상 비용을 최대 오억 달러로 제시하면서도 이를 완전히 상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표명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 허니웰이 보여준 관세 영향 상쇄 자신감의 배경에는 네 가지 주요 요인이 있습니다. 첫째, 현지 생산, 현지 판매 전략을 통해 미국과 유럽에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로컬포로컬 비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둘째, 중국 의존도가 상대적으로 낮아 관세 노출이 제한적입니다. 셋째, 항공우주 기술 등 고부가가치 제품과 높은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한 가격 전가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넷째, 다각화된 사업 구조로 특정 부문의 관세 부담을 희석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허니웰은 현재 항공우주, 자동화, 첨단 소재 분야로 기업을 세 개로 분리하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. 이러한 분사를 통해 valuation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허니웰의 사업부별 기업가치 합계가 주당 약 이백육십에서 이백팔십 달러로 현재 주가보다 이십삼에서 삼십이 퍼센트 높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애널리스트들은 향후 삼 년간 매출액과 이익 모두 꾸준한 성장을 전망하며 골드만삭스는 허니웰이 연중 계속 예상치를 뛰어넘고 가이던스를 상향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